Study with me 한다고 찍어.
니랑 이 꼬라지를?
아, 그거, 그건 그렇네.
<laughs>
근데 잘려. 휴즈막 조심하게. 하나, 둘.
여기 엄청 시원한데. 그니까 어딘가 이뻤지 뭐. Hi, my baby girl. <laughs> 어떡해.
너무
이십구 분, 이십구 분. 자기야, 이십구 분.
너무 쫄리고 아침부터 되는 일 일도 없고.
아니야, 아니야. 이게 되려고 그런 거야. 난 왜 항상 이 모양인가?
아, 나 개 늦어. 이십칠 분에 언제 들어가라고.
아니, 아니. 씨. 아, 근데 오늘 좀 빨리 들어가줘서 될 줄 알았더니.
아, 나 빨리 한 줄 알았는데?
아, so sad.
찍어줄까?
어?
짜자잔.
아! 운수 좋은 날. 빠밤. 유.
피리한테 오늘 뭘 받을 거야.
지쳤나요?
네. 근데 그 사람 좀 수량 더 해온 것 같기도 하고.
뭐?
나눔한 사람. 오, 무대 뭐야?
감사합니다. 최고. 왜? 아, 그거 뺏겨서 준다고?
아니, 아니, 그냥 갖고 가.
어, 괜찮아.
갖고 가, 갖고 가.
괜찮아.
인증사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어, 괜찮아.
진짜?
어.
이것 때문에 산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귀여워. 음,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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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육즙 가득. 음, 너무 맛있어. 이거 맛있다.
좋은데요? 안에 아직 누워 있어가지고.
소감 몇 도시죠?
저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요. 먹으면 다 취할 것 같아요.
지금 여섯 시 이십일 분인데?
빨리 가자. 안 돼, 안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너무 긴장돼요. 누가 보면 내가 공연하는 줄.
벨라 들어가는
왕!
근데 내 친구는 중앙이었단 말이야.
아.
근데
멋있네요. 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말할게요 또. 네. 어, 저는 아, 정말로 우리에게도 십 주년이라는 게 오는구나 하고 요즘 따라 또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어, 십 주년에 맞이하는 팬미팅 이것도 저희가 아직 어, 아니 아까 아까 똥. 하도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고 자신감을 가지라고.
피어. 어, 피어.
피어. 피어는 데이식스와 마이데이의 추억이 담긴 이들만의 안식처입니다. 데이식스는 거친 파도에도 궂은 날씨에도 변함없이 피어를 지키고 있습니다. 마이데이는 언제든 이곳으로 와서 쉴 수 있습니다. 데이식스는 마이데이와 피어에서 또 다른 한 페이지를 만들어 나갑니다.
야, 이게 우리의 운명인가?
진짜 이 정신으로 집에 갈 수 있을까? 나 지금 진짜 너무 멘붕인데?
짜잔. 첫 번째 이거 그 입장 키트 타월. 오, 약간 이 색깔에 맞게 돼 있는 거. 여기 이렇게 데이식스 적혀 있고요. 너무 빠순이 같나? 맞긴 한데. 다음은 오, 이게 입장 키트였던 것. 근데 가방에 넣으면 항상 이렇게 찌그러져서. 근데 이 색감 자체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번에 이 흰색이랑 이 뭔가 스카이 블루의 조화가 너무 예쁘고 나왔던 것 같아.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 원래 여기에 빙고가 있어요. 마이데이 빙고판이. 근데 제가 그거를 콘서트장에서 잃어버린 것 같아요. 사실 잃어버린 게 아니라 다른 분 타월 안에다가 넣어놔가지고 <laughs> 그걸 지금 잃어버렸다. 지금 굉장히 so sad한 상태라서 혹시나 빙고판 남으시는 분 저에게 주세요. 그리고 이거, 이거 펜도 주긴 했는데 이 펜의 용도는 무엇이었냐? 바로바로 원래 슬로건이 다들 글자가 다 정해져서 나오는 거 아시죠? 근데 이번부터 갑자기 근데 이번부터 갑자기 이게 지금 가방에 있어서 다 접혀지긴 했는데 이렇게 해서 밑에 이렇게 빈칸을 해준 거예요. 밑에 문장을 완성하라고. 그래서 다른 언니의 트위터를 보니까 너희에게 바치는 나의 청춘을 기억해줘 이렇게 써놨더라고. 그래서 헉, 너무 감동적이다. 근데 이제 팬미팅에서 나왔던 그 애들이 보고 읽었던 거는 너희에게 바치는 나의 연차와 월급 막 이런 거를 <laughs> 써서 읽었다. 그래서 여기다가 쓰라고 이런 것도 좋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입장 포카가 있어요. 데이식스는 또 너무 빠순이 같지만 어쨌든 데이식스는 콘서트를 가면 이렇게 네 명 다 랜덤 아니고 네 명 다 들어있는 포카를 주고, 만약에 삼 일 한다 그러면 삼 일 내내 포카가 다르고 이틀 한다 이틀 내내 포카가 다르고, 이번에 육 일 하기 때문에 육 일 내내 포카가 다를 예정입니다. 어, 이 뒷장도 굉장히 이 예쁜 이 색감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이 색감이 너무 예쁘다 진짜. Good. 이번에 뭔가 예쁘네요 색감. 보여드릴게요. 성진, 약간 코카스파니엘 세트, 영현씨, 그리고 다음 원필이 귀여워요. 약간 시스루. 그리고 도훈씨. 이렇게 네 장을 갖게 되는 거고, 이제 또 나는 내가 못 가는 약 오 회차의 팬미팅에서 나올 이 다른 버전의 이 포카들을 보면서 부러워하고 있겠죠? 다 주세요. 이걸 보고 있는 나의 친구들아, 김원필 다 내놔라. 이번에 그 마대 부스 같은 걸 만들어서 안에 그 완전 시원하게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놓고 선풍기랑 막 이런 거 다 준비를 해놨더라고요. 완전 good. 심지어 옆에 이 색깔 라벨지를 또 내가 좋아하는 이 색깔 라벨지를 또 붙여서 얼음물을 또 놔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진짜 별거 아닌데 이런 거에 약간 감동받는 빠순이들. 와, 내 친구들이 보면 나 진짜 개빠순인 줄 알겠다. 맞긴 한데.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내 힘으로 이걸 펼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 처음 샀을 때, 처음 받았을 때도 거기 시큐분한테 펴달라고 했거든요? 너무 빡세가지고. 내가 이거, 이거 절대 안 펴져, 진짜로. 아, 이거 안 될 거야. 어차피 쓸 일 없을 것 같긴 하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진짜 끝. 제가 그 애들을 이 열 앞에서 봐, 이 열에서 봐가지고 굉장히 지금 정신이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찍고 나중에 혹시나 또 후기를 들려드릴 수 있는 날이 있다면 해보겠어요. 그럼 안녕.